헤헤, 큰일 났네. 벌써 담배나방이 담배나방이 싹 돌아버렸네요. 아니 참. 여기도 하나 있네. 아, 여기도 있어. 구멍 있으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가능성이 크고, 빨리 막걸리 트랩이라도 설치를 해서 예방을 좀 해야 될 듯요. 자, 막걸리 트랩. 아, 이거는 어, 좋기는 한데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잘 안 하는데, 일단 여기 총 여섯 개를 걸었습니다. 아, 원래 제가 깜빡한 게 이 고추를 한 곳에서 계속 너무 오래 윤작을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서 좀 옮겼더니 이 포충기하고의 거리가 확 멀어져 버렸어요. 아, 여기서 포충기가 거의 역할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담배나방이 아무래도 좀 극성을 부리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급하게 에, 막걸리 트랩을 좀 설치했습니다. 또 효과에 대해서 한번 또 볼게요. 아이고, 담배나방 칠월 달에 잘 방제하면 되겠죠. 막걸리 트랩으로 일단은 예방을 한번 해봅니다.